오늘 이 늙은 호박을 가지고 호박 떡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호박은 늙을수록 누렇게 변하는데 노란색의 베타카로틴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막아주는 보배 같은 존재다. 또한 늙은 호박은 암세포를 억제하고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준다. 호박 떡볶음을 위해 우선 호박을 손질하자. 적당한 크기로 갈라 씨와 속을 긁어낸 호박은 얇게 편으로 썬다. 이때 껍질은 칼로 내려치듯이 살살 깎아주면 된다.
늙은 호박 고르는 요령은요, 무게감이 있고요, 겉표면이 매끈하고 인물이 좋은 게 좋은데요. 칼로 자르실 때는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집에 계신 남자분들이 도와주시면 정말 좋겠네요.
떡볶음에 들어갈 채소들도 준비하는데 색색의 피망과 파, 양파, 어묵을 적당한 길이로 편썰기를 해주면 된다. 하얀 가래떡은 먹기 좋게 세로로 2번 정도 잘라 준비한다. 떡과 어묵은 끓는 물에 한번 데쳐주는데 떡은 더 부드러워지고 어묵의 첨가물도 제거된다. 데친 떡은 간장과 참기름으로 버무려 놓자.
오늘 떡볶음에 들어가는 떡은 가래떡을 사서 잘라서 사용하는데요. 떡볶이 떡을 사서 하셔도 가능하고요. 오늘 사온 말랑한 떡은 그냥 밑간만 하시면 되고요. 말랑하지 않은 떡은 한번 데쳐서 밑간을 하셔야지 맛있는 떡볶음이 됩니다.
소고기와 표고버섯에도 간장, 설탕, 참기름, 후추를 버무려 밑간을 해놓는다. 이번엔 떡볶음 양념장을 준비하는데 간장과 설탕, 파, 마늘, 참기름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된다. 이제 준비한 재료를 볶을 차례. 기름을 두른 팬에 소고기, 양파, 버섯, 호박을 먼저 넣고 볶아준다. 소고기가 익으면 어묵과 대파, 떡까지 넣어주고 양념장을 더해 함께 볶아낸다.
오늘 떡볶음에 떡과 고기를 따로 간을 했기 때문에요. 양념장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간이 세어지니까 간을 봐가면서 조금씩 넣어주세요.
양념장이 배어들고 재료들이 적당히 어우러지면 먹음직스럽게 담아낸다. 노란 호박에 푸릇한 채소들, 거기에 고기까지 곁들여진 호박 떡볶음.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건강까지 담아낸 제철 영양간식이다.
늙은 호박 하면 제일 먼저 호박죽이나 호박 범벅을 떠올리실 텐데요. 오늘 이 늙은 호박을 이용하여 손쉽게 만들 수 있는 호박 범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늙은 호박은 칼로리가 낮고 소화를 촉진시키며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그만이다. 호박 범벅 1단계. 먼저 커다란 냄비에 잘라둔 호박을 넣고 호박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부은 후 푹 삶아준다.
오늘 호박 범벅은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압력솥을 사용하였는데요. 호박이 잠길 정도의 물을 부으시고 핀이 도르신 후에 3분 정도 있다가 뜸을 들이시면 충분히 물러집니다.
이번엔 팥을 삶을 차례. 냄비에 불린 팥과 물을 충분히 넣고 팥이 물러질 때까지 30분 정도 삶아준다. 그런 다음 물은 버리고 팥은 체에 받쳐놓는다. 이어서 냄비에 다시 물을 붓고 팥을 넣은 다음 콩도 함께 넣어 삶아준다. 팥을 손으로 으깼을 때 잘 으깨지면 알맞게 익은 것이다.
팥을 삶으실 때는요, 첫 물을 부르르 끓었을 때 버리시고요. 두 번째 물르게 삶아 주셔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셔야지 팥의 떫은 맛이 없어집니다.
팥과 콩이 삶아지는 동안 냄비 안에 호박도 잘 익었는지 확인하고 블렌더로 곱게 갈아준다. 이어서 찹쌀가루를 붓고 한번 끓여준 다음 삶은 팥과 콩을 넣고 설탕과 소금으로 간을 하는데 죽보다 조금 되직하게 될 때까지 끓여주면 된다.
쌀쌀한 날씨 밖에서 떨고 온 가족을 위해서 따뜻한 호박범벅 한 그릇 어떠세요?
늙은 호박에 팥과 콩 그리고 찹쌀까지. 호박 범벅은 맛도 그만이지만 다양한 영양소를 보충해줄 수 있어 한겨울 원기회복을 돕는 훌륭한 영양식이다.
늙은 호박이 잘 맞는 분들은 부종이 심한 분들입니다. 늙은 호박은 이뇨작용을 도와 붓기를 제거하고 또 포만감이 좋기 때문에 특히 잘 붓는 여성분들이 다이어트를 하실 때 드시기에 좋은 음식입니다. 이때 팥을 함께 드시면 붓기를 제거하는 효과와 함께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B1의 섭취를 보충해 줄 수도 있습니다. 찹쌀 또한 늙은 호박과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인데요. 찹쌀 역시 위장 기능을 돕고 또 허약한 체력을 보충하기 때문에 함께 복용하시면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계절의 영양을 듬뿍 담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 거기에 몸에 좋은 영양소까지. 늙은 호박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최고의 식재료다. 감기 걱정 없는 겨울을 나고 싶다면, 또 술자리 잦은 아빠가 걱정된다면 늙은 호박과 함께 우리 가족을 위한 달콤하고 건강한 밥상을 준비하자.